자, 뉴올프레스님이 지금 이렇게 배 왔습니다.
왜 저 안에 계시겠습니까? 목사님 왜 할 일 없다고 저기 계시겠습니까? 이 펜스를 치워주세요. 펜스를. 신경 쓰지 마세요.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이 권력에 항의하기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철회하고,
남의 신경을 쓰고. 아, 그럼 목사님 나올 때까지 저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나간다고 하는데 뭐라고요? 다시 한번 보죠. 감염병? 저는 다시 한번 고지합니다. 헌법에 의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감염병 만능입니까? 여러분, 이 행태를 보십시오.
제가 집회합니까? 제가 집회합니까? 여기 국민 지금 15,000명이 보고 있어요.
지금 뭔 집회입니까?
집회요?
자, 여러분, 지금 우리 뉴올프레스님이 정당하게 지금 와서 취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집회라고 경찰분들이 여기서 저하고 떨어지면 위험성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저렇게 다 막고 있습니다.
경찰들이 모였지 무슨 제가 모였습니까? 마스크. 내가 위험하니까 그럼 여기서 떨어지세요. 직권남용입니다. 직권남용. 직권남용입니다. 경찰관이라고 어쩜 이렇게 한 시민을 협박하는 겁니까?
여 기자들 다 취재하도록 다 하고 있음에도 이렇게 넘어온 사람을 저렇게 악랄하게 밀어내는 이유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혼내지 마세요. 뒤에서 밀고 우리 거짓말을 해요. 뒤에서 깔짝깔짝 밀면서
밀지 마세요.
우리 경찰분들 할 일 하세요. 할 일 하세요. 할 일 하세요. 할 일 하세요. 그냥 최소한 좀 어제까지 아, 예.
저렇게 치고 있습니다. 감염법이 만능입니까?
사람들이 여기 어떻게 모입니까? 여기 들어오기 위해서는 170군데 큰 분이 있는데 말씀을 정확하게 얘기하세요. 지금 국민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지금
자, 여러분, 지금 보십시오. 이거. 이 행태를 보십시오.
우리 경찰관분들이 걱정 안 하셔도 저 목사님이 알아서 하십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왜 국민의 이 시민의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세금으로 이 경찰관들이 이게 얼마나 낭비입니까? 지금 할 일이 그렇게 없습니까? 이 수만 명, 아니 그럼 왜 이렇게 전 시간 낭비하고 세금 낭비 아닙니까? 지금 국가 재정이 얼마나 재정 잠깐만요. 아니 저도 공무원 가지가 아니라 공무원 아닙니까? 공무원. 국민의 도움을 공무원이면 국민을 위해서 헌신하는 게 공무원 아닙니까?
지금 감염법은 적용하더라도 300만 원 이하의 벌금밖에 안 됩니다.
이게 헌신하는 거라고 보십니까? 국민의 안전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무슨 법을 얘기하고 현행법을 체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정당하게 취재의 권리를 행사하고 있습니다.
경찰관으로서 양심이 있으시다면
유튜브도 언론입니다.
목사님,
예, 할레 화이팅!
화이팅! 기도 한번 해주세요. 기도 한번 해주세요. 기도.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우리 뉴올프님이 이렇게 용감하게 취재하기 위해서 이 검문을 통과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바로 세워주시고 취재의 권리가 보장되게 하시고 독립언론도 언론으로서 대접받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수많은 기자들이 여기 와서 왔다 갔다 취재 다 했습니다. 그런데 왜 유튜브는 언론 아닙니까? 그리고 이렇게 집회 결사의 자유를 원천 봉쇄하는 이 막장 권력을 하나님께서 제거하여 주시고 이 나라가 헌법의 질서가 수호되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를 바로 세워 주시옵소서. 자유민주주의가 지켜지게 하여 주옵소서. 종교의 자유 보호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이 역병을 근거로 교회의 문을 폐쇄하는 악행을 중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하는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살려 주옵소서. 주님, 우리 이 대표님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보호하여 주옵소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오늘 이 펜스가 이 철장이 제거될 때까지 끝까지 견딜 수 있도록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 만만세.
대한민국 만세!
자유대한민국 만세. 할렐루야.
현장의 이 현장 오늘 10월 9일 2020년.
자, 이렇게 예.
위험하시니까 마스크 쓰세요, 마스크. 저렇게 건강 걱정해 주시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마스크 쓰셔야죠.
마스크 쓸게요. 체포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불법도 아닙니다. 저렇게 기자들 다 여기 통과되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한 것입니다. 그런데 저기 미 대사관 앞에 헬조선을 주장하고 미군을 철거하라고, 미군을 사람인데 물건으로 하는 유물론자들, 저 1인 시위는 보호하면서 체인지하고 화장실까지 갈 수 있도록 보장해 줌에도 지금 저희는 정부를, 이 권력을 꾸짖고 회개하라고 나무라고 있다는 입장 하나 때문에 여기 이곳을 나가지는 못하게 그렇게 저를 봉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닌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이 권력은 무한하지 않습니다. 유한합니다. 우리 직원 여러분, 공직자 여러분, 정말 이 나라를 바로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닌 것은 아닙니다. 헌법의 기본권을 이렇게 악랄하게 원천봉쇄하는 이 나라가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까? 그리고 역병을 핑계로 모든 악행을 거듭하고 있습니다.